본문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인간 타락하는 그 현장입니다. 어, 신년 이천이십사 년 우리 신년 이렇게 시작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이 부분을 집중하는 이유는 어, 인간이 타락하는 시점이 뱀의 유혹으로부터 그리고 인간의 불순종으로부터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그 순간으로부터 인간 안에 있었던 모든 저주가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제대로 분별하고 마음에 깊이 새기며 올 한 해를 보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새로운 선물, 아무도 밟아보지 못했고 누구나 얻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안에서 귀하고 복된 이 시간들을 살아야 되는 우리에게 어쩌면 우리도 망쳐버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니까 이 본문을 먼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마귀는, 마귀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비꼬면서 우리에게 도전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지만 말씀이 항상 뒤틀려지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믿음이 충만할 때는 모든 것들이 의심하지 않고 의심스럽지 않고 다 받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사랑스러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도 내가 기쁨으로 감당하고 내 주변에 있는 일들도 또는 사람들도 내가 받아낼 수 있지만은 믿음이 약해져 버리면 다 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들려지지 않는 거죠. 믿음이 약해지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는 하나님 말씀이 제대로 들려지지 않습니다. 진짤까? 진짤까? 이 땅이 전부면 어떡하지? 죽고 난 다음에 천국이 없으면 어떡하지? 영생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동안 속은 거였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내 마음속에 자꾸만 스쳐 지나간다면 그는 어쩌면은 마귀에게 이미 유혹당해 넘어가고 있는 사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을 진짜 사랑했던 순간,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렸던 순간, 하나님을 막 뜨겁게 찬양하는 그 순간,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번 삼 일 집회 가운데 아, 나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 나는 정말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될 것 같아 라고 마음을 먹었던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계속 지속되려면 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마음이 지속되지 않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로 충만할 거야. 내 인생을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돼. 오직 그리스도만 내 마음의 목표고 내 인생의 표대야. 그래서 그리스도가 하셨던 수많은 말들 내가 올해는 반드시 다 읽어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누릴 거야 라고 결심하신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책 하나 넘기기가 이렇게 어렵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성경을 열어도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하기에 그 틈을 누가 마귀가 삐집고 들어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특별히 여러분들이 중직자라면 더합니다. 중직자라면 더합니다. 영적인 잠에 들어가도록 만들어 버리고 싶은 것이 마귀입니다. 서현교회 중직자들이 한 사람 두 사람씩 영적인 잠에 빠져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사람들이 아, 뭐 장로님도 그러는데, 아, 권사님도 그러는데, 아, 우리 부장 집사님도 그러는데 나는 뭐 말할 것도 없지 뭐. 여러분, 저는 청년일 때 제가 우리 교회에서 가장 신앙 좋은 사람이 되겠다, 그렇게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약해지면 아유, 우리 장로님도 그러는데 뭐, 우리 목사님도 그랬는데 뭐, 그러면 그냥 다 무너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샘플로, 표대로 모범으로 보여야 되는데, 누군가는 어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이렇게 믿으면 안 된다라는 샘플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샘플이 되고자 합니까? 하나님 말씀이 열릴 때, 기도할 때, 하나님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정말 신실하게 드러내는 샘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는 뒤틉니다. 말씀을 자꾸만 뒤틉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뒤틀려 버리고 유혹에 넘어가면 실제적으로 이제 세상의 것들이 보이는 거죠. 보면은 이제 여자가 가봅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간 여자가 육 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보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마귀는 자꾸만 보여주려고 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큰 것처럼, 세상이 더 재밌는 것처럼. 실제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이 땅에 태어난 그, 어, 예배하도록 태어났지만은 이미 마음속에 죄가 심겨진 상태에서 태어났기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에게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내셨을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예배를 했지, 죄 가운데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는 우리는 그냥 우리가 판단을 내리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가 우리를 지배하는 동안에는 우리는 늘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듣고 싶은 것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보면 갖고 싶고 들으면 그쪽으로 자꾸만 쏠려간다는 것이죠. 그런 성향이 우리 안에 길들여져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자기 중심성이 흐르는 죄의 경향성이 우리 안에 여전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보면 여전히 다시 좋아 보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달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을 보면 더 갖고 싶은 욕심이 내 안에 자꾸만 깃들여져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자꾸 세상을 보면 세상을 보는 일을 멈춰야 합니다. 세상이 보일 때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난 자이다. 여러분, 그렇게 멈춰서 자기에게 선언해야 합니다. 자기에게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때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말씀이 다시 들릴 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다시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쏘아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앞에 범죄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한 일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피했습니다. 팔 절을 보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사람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게 됩니다. 마음에 은혜가 사라지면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이죠. 예배드리는 현장으로부터 내 자신의 발걸음이 자꾸만 뜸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현장에서 내 인생이 자꾸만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리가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이 꼭두 새벽에 여러분들이 이 신년 새벽에 깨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좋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신 분이신 줄 알기 때문에 그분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 새벽에 나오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일을 멈추지 마십시오. 이 일은 아무에게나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 주, 아, 이 주 동안, 여러 날 동안 많은 분들이 자기의 순서가 되면 아마 우리 시무장로님들, 은퇴 장로님들, 협동 장로님들 오늘 특송하신 것처럼 이렇게 준비하며 앞에 서서 특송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나왔을 때 여러분 꼭 그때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때만 발걸음하지 마시고, 그때만 발걸음하지 마시고, 내가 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더불어 나의 인생을 보내리라. 내 이 귀한 이 목소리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 성호를 찬양하는데 내가 드리리라. 그렇게 하십시오. 그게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면 여러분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무도 없게 될 겁니다. 그러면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세상을 보아서 세상을 다 갖고 싶어서 아둥바둥 거려도 얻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소유하면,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세상이 딸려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세상이 그때 주어진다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 하나님 이미 다 알고 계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생각도 다 알고 계시고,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지, 우리의 한계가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십니다. 무엇 때문에 자주 넘어지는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숨으면 그 모든 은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이요. 여호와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어디서 들었을까요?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 상태에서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숨었는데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아담아, 네가 지금 무엇하고 있느냐? 아담아, 네가 왜 거기에 있느냐? 아담아, 너의 자리는 지금 어디냐? 왜 그 지경으로 떨어졌느냐? 네가 나를 향하여서 그렇게 주었던 그 사랑의 고백은 어디 있느냐? 너의 낯은 왜 그렇게 일그러져 있느냐? 너는 무엇이 두려워서 거기에 숨어 있느냐? 세상이 그렇게 너에게 좋아 보이더냐? 우리에게 주님이 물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아담은 자유자였습니다. 그리고 기쁨과 복락의 나라에서 마음껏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지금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자유를 잃어버렸습니다. 숨어버렸기 때문에. 도망자처럼, 도망자처럼 수치를 느끼며 숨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을 때만 비로소 나에게 참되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자유자가 되지 못합니다. 자유를 얻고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목말라 해야 합니다. 예수를 더 목말라 해야 합니다. 예수를 더 발견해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내 영혼이 발견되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함이 나에게 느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스러움이 나에게 부딪혀 와야 합니다. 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앞에 엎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이천이십사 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는 첫날 아침에 여러분, 그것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는 자유자입니까? 주님, 주님, 저는 어떤 상태입니까? 주님, 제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십시오. 저는 샬롬을 누리는 사람입니까? 저는 기뻐하는 사람 맞습니까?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입니까? 저를 보여주십시오. 오늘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 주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고 물었을 때 아담을 벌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아담을 벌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아담을 그 속에서 끌어내기 위해서 자기를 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한한 사랑의 소유자이십니다. 언제든지 아, 내가 또 실패했구나, 내가 다시 또 넘어갔구나, 내가 다시 그 자리에 떨어졌었구나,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일으키시는구나, 여러분 깨달으십시오. 오늘 새벽엔 바로 그런 일을 하는 날입니다. 우리 모두는 영광의 하나님 앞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그 권세를 가진 사람인 줄 여러분 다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 권세를 다시 회복하고 돌아가십시오. 기도할 때 응답이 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걸 누리는 그게 특권 아닙니까? 아버지를 누리는 건데, 아버지를 누가 누립니까? 다른 자식이 아버지를 누릴 수 있습니까? 못하는 거죠. 오직 아버지의 아들들만, 자녀들만 아버지를 누리는 겁니다. 그분이 임재하고 그분이 관계를 맺고 그분이 손잡고 그분 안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는 건 자녀들의 특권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걸 누려보십시오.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타락해버린 그 사람, 죄 가운데 빠져버린 그 사람, 하나님을 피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말 걸어 오셨다는 거예요. 먼저 말 걸어 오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이 그렇게 망가지도록 망가져 버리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모두를 이 자리로 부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오늘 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찾아볼까요? 오십이 장 칠 절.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하나님께서 말 걸어 오셨습니다. 왜 말 걸어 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기 위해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오신 것이지요. 우리는 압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타락한 그 시점에 뭘 선언하셨냐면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타락한 그 시점에 복음이 동시에 선포되어졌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오십이 장 사, 어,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하나님께서 위대한 복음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복음을 경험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